처음에는 내 거 한 대 때려. 시작. 내 거. 옆에 짝꿍 손을 한 대 때려. 네 거. 자, 다시 한번. 내 거, 니 거, 내 거, 니 거, 내 거, 니 거. 자, 요거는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니까 일 번이라고 할게요. 몇 번이라고 해요? 일 번이라고 할게요. 자, 일 번 한번 해볼게요. 일 번 시작. 내 거, 니 거, 내 거, 니 거, 내 거, 니 거. 잘하셨어요. 이 번은 두 번 칠 거예요. 내 거, 니 거. 몇 번? 두 번. 이게 몇 번이에요? 이 번. 시작. 내 거, 니 거, 내 거, 니 거, 내 거, 니 거. 역시 우리 어르신들이 잘하긴 하시는구나. 자, 삼 번은 몇 번 칠까요? 세 번 쳐요. 근데 천천히 치면 시간이 안 맞아. 짱짱짱, 짱짱짱 이렇게 쳐야 돼요. 자, 삼 번 시작. 짱짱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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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짱짱. 아이고, 잘하셨어요. 몇 번 때릴까? 그렇죠, 다섯 번이죠. 일 번은 한 번 때리고, 이 번은, 삼 번은, 다섯 번은 다섯 번 때리는 거지, 답이. 자, 다섯 번 어떻게 때리냐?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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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우리 이거 너무 잘해요. 시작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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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니 거, 내 거, 니 거. 일 번, 이 번, 내 거, 내 거, 니 거, 니 거, 내 거, 내 거. 삼 번, 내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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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오 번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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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일 번, 내 거, 니 거, 내 거, 니 거, 내 거, 니 거. 이 번, 내 거, 내 거, 니 거, 니 거, 내 거, 내 거. 삼 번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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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오 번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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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어메, 퀴즈 맞추는 것보다 더 집중력이 확 오네. 눈이 그냥 반짝반짝반짝. 잘하셨어요. 우리 더 느려졌어요? 자, 준비 시작. 십오야 밝은 북극. 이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짠짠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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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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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비가 와서 비 내리는 그 무렵, 비 내리는 호남선, 그때 그 사람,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때 그 사람 노래 징하게 불렀네. 오늘은 눈이 와서 무슨 노래를 불러야 되나 생각하고 왔어요. 무슨 노래 불러야 돼? 눈이 오면. 눈 올 때는 없어요? 눈보라가. 오케이, 그것도 맞네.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. 그 노래 좋다. 제목이 뭘까요? 삼십 년 세월. 땡. 제목이 뭘까요? 비 내리는 호남선. 다 같이 땡. 비가 오나 눈이 오나. 제목, 제목이 뭘까요?